안녕하세요, 엄마입니다.
연우입니다.
저기는 누구입니까?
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반도체 연구소 공정개발팀 최은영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 반도체 연구소 설비기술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선홍이라고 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지금 신제품 양산 이전을 위해서 평택 피 원 라인과 피 투 라인 쪽 셋업을 위해서 파견을 나가 있는 상태고요. 저희는 사내부부 육 년 차, 아이는 다섯 살이고 아침마다 전쟁을 치르면서 출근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평택 사무 이동으로 출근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수정이야.
그래, 밥 먹자. 여보세요?
응, 연호 밥 잘 먹었어?
지금 계란 두 개째 먹고 있어.
아, 두 개째 먹고 있어?
뭐가 맛있어? 계란 후라이가 맛있어?
계란이 맛있죠. 그리고 여분의 옷도 팩에 넣어놨어. 가방, 어, 거기 있지? 그거 같이 보내야 돼, 오늘. 이따가 전화해줘.
알았어.
어, 빙글빙글 웃어서 지고.
저는 이번 주 교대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두 시에 출근하거든요. 그래서 유치원 등원을 시켰고 집안일 좀 하고 오후 두 시까지 출근할 겁니다.
미팅 다녀오겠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이제 신제품의 특성 쪽을 좀 더 분석을 해보기 위해서 같이 모여서 이제 미팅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직접 회의실 가서 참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점심시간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차려주는 건 남의 법의 최고 아닙니까? 부장님 브이로그 찍어요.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응, 됐어.
장 건강 챙기세요.
근데 애기 보통 출근할 때 많이 우는 편이에요.
기분이 좋게 깨면 안 우는데 오늘처럼 좀 찝찝하게 깨면 가지 말라고.
아, 깨자마자.
말씀을 해주세요. 어떤 상황인지.
어떤 꿀팁이 있다. 야, 엄마보다.
아, 근데 진짜 제일 힘든 게 역할 놀이를 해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으니까.
응, 응.
좋은 거 있잖아. 나는 환자, 애기는 의사. 난 그건 별로 안 하면서도 미안해.
요새 일차원적이야.
내가 환자 역할하는데 하면서도 미안함을 느끼면서 아파해야 돼.
여보세요?
어, 왜?
연어 실내화를 안 보냈네?
어, 실내 주머니 어제 안 보냈어?
실내 주머니 어디 있어? 아무리 찾아도 안 보여. 주머니 할 만한 게 안 보이네? 쇼핑백이 뭐 있는데? 조그만 게.
아, 어, 일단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응. 응, 알았어. 안녕하세요. 연어가 실내화를 안 가져가세요.
오전에 있었던 게 분들이 W라서 지더블유로 백업을 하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맞벌이면서 육아를 하고 있어서 우리 이영우님은 뭐가 힘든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참 힘들어요. 특히 육아 부분에 있어서 두 명 다 출근했을 때 엄마 아빠 둘 다 출근하면은 애기 봐줄 사람 구하는 게 참 힘들어요.
네. 고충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 여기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연구소 라인입니다. 지금 오후 업무가 시작이 돼서 지금 라인에 들어와서 에러가 나 있는 업무 좀 조치를 했고요. 다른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네. 일정을 잡는데 이 남편의 근무 일정도 같이 잡아야 되니까 십칠 일이 안 되고 오늘이 안 되고 다음 주 화요일 되고 금요일 되고 그렇군요. 저의 바탕화면입니다. 보면서 힘을 내고 있죠. 남편이 오늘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너무 부끄럽다고 메신저를 날렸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비 직구 매력을 한번 들어볼 거예요.
항상 버라이어티한 게 저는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힘들다는 얘기네.
음.
아니죠, 아니죠.
잘해주라는 소리. 나도 뭐 매력도 매력이지만 가끔 재밌을 때가 있어. 이 책에서 봤던 그런 지식이 실제 현재 적용되고 있고 이제 그게 머릿속에 이제 계속 뭔가 발전이 되니까 그냥 그런 때 좀 재밌더라고.
아, 맞아요. 그리고 저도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처음 보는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위한 방법을 찾아가는 게 마치 퍼즐을 푸는 것 같은.
근데 그때 당시는 힘들지. 근데 지나고 나면은 재밌어. 딱 우리가 틀에 짜여진 삼 교대가 딱 아니라 변형교대라서 스케줄을 내가 짤 수 있다는 거지. 개인 업무를 평일에 그 스케줄에 맞춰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고.
응.
응. 이구나.
이게 보여주는 거다. 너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준비된.
비디피가 이 조건이지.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있어. 우리 오늘 마스크 너무 잘 쓰는데? 가자. 엄마 손 잡고 집에 왔어요. 얘들아, 좋은 아침이야. 정말 정말 좋은 아침이야. 엄마랑 연어가 보이네? 괜찮아, 엄마가 뚝딱뚝딱 고쳐줄게. 엄마. 꿀잠을 자네요. <laughs> 드디어 아기가 잡니다. 자, 이제 저만의 시간인데 집안일이 참 많습니다.
이제 가방을 싸면 오늘 하루 일과는 끝납니다. 남편이 이제 곧 퇴근을 한다고 해서 오징어 튀김과 만두를 에어프라이어에 굽고 있습니다.
아, 입봉을 해볼까요? 네, 이백 넘었을 건데. 이제 게이트 나와서 퇴근해요. 너무 바빴던 것 같아요.
요, 너무 힘들었어요?
다녀왔습니다. 어, 이거 받아줘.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은 자나?
우리 아들은 잡니다. 아, 그래, 오늘 고생했어. 나는 자기가 아침에 데려다 주잖아. 아침에 텐션이 다르다. 오전에 연어 데려다 주는 거 같잖아. 와, 진짜 내가 딱 데려다 주니까 난리가 난 거야. 와, 그거 보면서 진짜 눈물 날 뻔했다니까. 우리 그때 내가 자기 부서에 파견 간 게 십삼 년도 말이고 십삼 년 십일월.
그렇지, 십삼 년도 말 십사 년도 초.
몇 시야? 열두 시 다 돼간다. 오늘 고생 많았다.
음.
지금까지 사내부부 브이로그였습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할게요. 잘 자세요.
굿나잇.
Good night.
빨리 빨리 찌찌뽕.
아, 진짜.